1722년 조선 왕을 죽이려는 끔찍한 암살 계획이 발각되었습니다. 자객, 독약, 그리고 유언장 위조, 이 세 가지 방법으로 왕을 제거하려 했으니 이를 삼급수라 칭했습니다. 조선을 피로 물들일 음모의 시작이었는데 대체 누가 왜 이런 엄청난 일을 꾸민 걸까요? 이야기는 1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1721년 겨울 창덕궁, 30년 동안 고개 숙여 살던 남자, 왕으로 살아남기 위해 평생을 견뎌온 남자, 그가 드디어 마침내 칼을 뽑아들었습니다. 노론 사대신은 유배지로 내쳐졌고 조정은 소론의 세상이 되었죠. 하지만 노론은 죽지 않았습니다. 유배지 깊은 곳에서 그들은 다시 움직였습니다. 경종을 제거하라. 그들의 계획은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 자객을 보내 궁궐에서 직접 시해한다. 둘째, 궁녀와 수라간을 매수해 독약을 투입한다. 셋째, 선왕의 유언장을 위조해 왕을 폐위한다. 그리고 1722년 3월 조정을 뒤흔드는 고변이 올라옵니다. 전하, 역적들이 성상을 시해하려 합니다. 오늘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1722년 초 신축환국 이후 1년이 지났습니다. 1편에서 다뤘던 신축환국을 기억하시나요? 경종 즉위 직후 경종은 몸이 약했고 후사가 없으니 노론 세력은 경종의 이복동생인 연잉군을 왕세제에 책봉했었죠. 그러나 그것으로도 부족해 그들은 대리 청정까지 맡겨야 한다고 강력하게 주장하였습니다. 경종과 소론 세력은 노론의 이 같은 행동을 왕권을 위협하는 역모로 간주해서 노론 대신들을 유배 및 사사하며 대거 숙청했었습니다. 이에 경종은 소론 신하들과 함께 국정을 운영했죠. 김일경, 조태구, 목호룡, 경종을 지지했던 소론 강경파들이었습니다. 노론은 조용했습니다. 아니, 조용한 척했습니다. 유배당한 4명의 대신은 멀리 떨어진 곳에서 죄인의 삶을 살고 있었고 남은 노론 관료들은 숨죽이며 지내고 있었죠. 하지만 궁궐에는 여전히 긴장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왕세제 연잉군, 그는 신축환국 이후 더욱 조심스럽게 행동했습니다. 궁궐 출입을 최소화했고 사람을 만나는 것도 극도로 삼갔죠. 소론 강경파들은 공공연하게 말했습니다. 세제를 폐위해야 합니다. 노론의 희망을 끊어야 합니다. 하지만 경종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대비 인원 왕후도 말했죠. 세제는 선왕께서 정하신 후사입니다. 죄가 없는 자를 벌할 수는 없습니다.
경종 역시 잘 알고 있었습니다. 동생에게는 죄가 없다는 것. 다만 노론이 그를 이용하려 했을 뿐이라는 것. 그렇게 긴장 속에 평화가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폭풍 전야에 불과했죠. 1722년 3월 27일 궁궐에 한 통의 상소가 올라옵니다. 상소를 올린 사람은 목호룡 소론의 강경파였고 왕실의 물품을 관리하는 직책에 있던 인물이었습니다. 경종은 상소를 펼쳐들었습니다. 그리고 첫 줄을 읽는 순간 손이 떨렸죠. 역적들이 성상을 시해하려는 음모가 있사옵니다. 경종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상소는 계속 이어졌습니다. 노론 세력이 전하를 시해하고 왕세제를 왕으로 추대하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김창집, 이이명, 이건명의 자제들과 측근들이 주동자입니다. 경종은 숨을 멈췄습니다. 신하들도 경악했죠. 이것이 사실입니까? 목호룡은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신이 직접 확인한 바입니다. 그들은 구체적인 계획까지 세워놓았습니다. 경종이 물었습니다. 어떤 계획이냐? 목호룡은 침을 삼켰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입을 열었죠. 세 가지 방법입니다. 이를 삼급수라 부른다고 합니다. 조정이 술렁였습니다. 삼급수, 세 가지 급한 계획이라는 뜻이었습니다. 목호룡이 설명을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계획, 대급수입니다. 자객을 궁궐 담장 안으로 침투시켜 전하를 직접 시해하는 것입니다. 조정이 술렁였죠. 경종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이를 위해 노론 세력은 무술에 능한 자들을 미리 선발해 두었다고 합니다. 그들은 궁궐 지리를 익히고 침입 경로까지 파악했습니다. 신하들이 경악했습니다. 목호룡이 계속 말했습니다. 두 번째 계획, 소급수입니다. 패출된 궁녀나 수라간의 인원을 매수하여 전하의 음식에 독약을 넣는 것입니다. 경종은 자신도 모르게 뒤로 물러났습니다. 매일 먹는 음식, 그 안에 독이 들어있을 수도 있다는 말이었죠. 노론은 이미 궁녀 몇몇을 포섭했다고 합니다. 그들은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계획, 평지수입니다. 조정이 숨을 죽였습니다. 선왕 숙종의 유언을 위조하는 것입니다. 세자를 폐하고 연잉군을 세운다는 내용의 가짜 유서를 만들어 이를 근거로 전하를 폐위시키려 했습니다. 이를 위해 그들은 이미 가짜 유서를 작성해 두었다고 합니다. 경종은 침묵했습니다. 신하들도 말을 잃었죠. 목호룡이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이 모든 계획의 최종 목표는 하나입니다. 전하를 제거하고 왕세제 연잉군을 왕으로 추대하는 것입니다. 조정이 폭발했습니다. 역적들을 당장 잡아들여야 합니다. 국문하여 진상을 밝혀야 합니다. 경종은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의 눈빛이 차가웠죠.
침국을 열어라. 내가 직접 국문하겠다. 1722년 4월 경복궁에 국문장이 설치되었습니다. 임금이 직접 역적을 신문하는 침국, 조선에서 가장 엄중한 재판이었습니다. 목호룡이 지목한 자들이 하나둘 끌려왔죠. 김창집의 아들 김성행, 이명의 아들 이기지, 그리고 노론 명문가의 자제들과 측근들 모두 20여 명이었습니다. 경종이 물었습니다. 네가 역모를 꾸몄느냐? 김성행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옵니다. 신은 그런 적이 없습니다. 그렇다면은 목호룡이 거짓을 말하고 있다는 것이냐? 신은 모르는 일입니다. 경종은 차갑게 명령했죠. 형장을 가하라. 국문은 가혹했습니다. 주리를 틀고 곤장을 쳤습니다. 하루에 수십 차례 고문이 이어졌죠. 그리고 며칠 후 자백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신이 역모에 가담했습니다. 누가 주동했느냐? 신의 아버지, 그리고 노론 사대신들이 계획을 세웠습니다. 자백은 꼬리에 꼬리를 물었습니다. 한 사람이 자백하면 다른 사람들의 이름이 튀어나왔죠. 노론의 핵심 인물들, 명문가의 자제들, 유배지에 있는 사대신의 측근들까지 연루자는 60명을 넘어섰습니다. 실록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국문이 진행될수록 역모의 뿌리가 깊고 넓다는 것이 드러났다. 소론은 확신했습니다. 이것은 고문에 의한 거짓 자백이 아니라 실제로 있었던 역모라고. 그러나 노론은 항변했죠. 이것은 소론이 노론을 제거하기 위해 꾸민 음모라고. 진실은 무엇이었을까요? 300년이 지난 지금도 역사학자들은 논쟁합니다. 노론은 말합니다. 소론의 조작이었다. 소론은 말합니다. 실제 역모였다. 하지만 여러분, 당시 조선에서 중요한 것은 진실이 아니었습니다. 권력이었습니다. 누가 살아남느냐, 누가 조정을 장악하느냐, 그것만이 중요했죠. 경종에게는 살아남아야 할 이유가 있었습니다. 노론에게도 다시 일어서야 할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싸움의 한가운데 60명이 넘는 사람들이 죽어갔습니다. 국문이 진행되면서 모든 화살은 한 곳을 향했습니다. 유배지 있는 노론 사대신 김창집, 이이명, 이건명, 조태채, 신축한국으로 유배는 갔지만은 그들은 아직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자제와 측근들이 역모를 주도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소론 강경파 김일경이 상소를 올렸습니다. 사대신이 비록 유배지에 있으나 역모의 배후는 그들입니다. 자식과 측근이 움직인 것은 그들의 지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땅히 사형에 처해야 합니다. 경종은 오랫동안 침묵했습니다. 대비 인원왕후가 말했죠.
주상, 신중하셔야 합니다. 증거가 명확해야만 합니다. 하지만은 소론의 상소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조정의 분위기는 이미 기울었죠. 경종은 결단을 내렸습니다. 1722년 5월 김창집 사사, 이이명 사사, 이건명 참수, 조태채 사사. 노론 사대신이 모두 사약을 받거나 목이 베어 죽었습니다. 뿐만 아니었습니다. 역모에 연루된 60여 명의 노론 인사들, 일부는 사형당했고 일부는 유배형에 처해졌죠. 노론 명문가들은 풍비박산이 났습니다. 집안의 장남이 역적으로 죽고 가족들은 노비로 전락했습니다. 실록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옥사가 일어난 후 노론 세력이 완전히 몰락했다. 이가 바로 임인옥사였습니다. 임인년과 신축년에 걸쳐 일어난 옥사였기에 붙여진 이름이었습니다. 경종은 마침내 해냈습니다. 평생 자신을 괴롭혔던 노론을 완전히 뿌리 뽑았죠. 하지만 이 승리의 한가운데 가장 위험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왕세제 연잉군이었습니다. 임인옥사의 핵심은 단순히 노론 사대신을 처벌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진짜 목표는 따로 있었죠. 노론이 왕세제를 추대하려 했다. 이 말의 의미를 아십니까? 연잉군이 역모의 최종 수혜자라는 뜻입니다. 소론 강경파는 공공연하게 말했습니다. 역적들이 받들려 했던 자를 어찌 세제 자리에 둘 수 있습니까? 연잉군은 역적의 수괴로 지목되었죠. 물론 이제 연잉군이 직접 역모에 가담했다는 증거는 없었습니다. 하지만은 노론이 그를 왕으로 만들려 했다는 사실만으로도 충분히 위험했죠. 소론의 상소가 빗발쳤습니다. 전하, 세제를 폐위하소서. 역적의 우두머리를 어찌 국본의 자리에 둘 수 있습니까? 연잉군은 죽음의 공포 속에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저택에 틀어박혀 사람을 만나는 것조차 두려워했죠. 밤낮으로 문 밖을 감시하는 소론의 눈초리를 피해 그는 숨죽이며 살았습니다. 실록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왕세제가 너무나 큰 스트레스로 인해 음식을 제대로 넘기지 못했고 밤에 잠을 이루지 못했으며 종종 통곡을 했다. 어떤 기록은 이렇게 전합니다. 연잉군이 대비전으로 달려가 눈물로 호소했다. 소신은 아무것도 한 일이 없습니다. 결백합니다. 제발 살려주소서. 대비 인원 왕후도 울었습니다. 너도 선왕께서 내게 맡기신 아들이다. 내가 살아있는 한 너를 지키겠다. 하지만 소론의 압박은 거세졌습니다. 선의 왕후 경종의 왕비까지 나섰습니다. 소론과 가까웠던 그녀는 양자를 들이려는 계획을 세우기도 했죠. 연잉군을 대신할 새로운 세자를 세우려 한 것입니다.
연잉군은 벼랑 끝에 몰렸습니다. 그리고 그의 운명은 오직 한 사람, 형인 경종의 손에 달려 있었죠. 경종은 고민했습니다. 어머니 장희빈을 죽음으로 내몬 세력이 노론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을 평생 괴롭힌 자들이었으며 그리고 지금까지도 자신을 제거하려 했던 자들이 노론이었죠. 그 노론이 받들려 했던 사람이 바로 동생 연잉군이었습니다. 소론 신하들은 매일 간청했습니다. 세제를 제거하지 않으면 후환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경종은 알고 있었습니다. 동생에게는 죄가 없다는 것을. 더구나 대비 인원 왕후가 필사적으로 연잉군을 보호하고 있었죠. 경종에게 대비는 법적 어머니이자 세자 시절부터 자신을 지켜준 은인이었습니다. 경종은 조정에 나와 말했습니다. 세제에게는 죄가 없다. 소론 신하들이 들고 일어났습니다. 전하, 역적들이 받들려 했던 자입니다. 경종은 단호하게 말했죠. 세제가 역모를 주도했다는 증거가 있느냐? 그가 노론과 내통했다는 증거가 있느냐? 그런 것은 없사옵니다만, 그렇다면 죄 없는 자를 벌할 수는 없다. 과인의 결정이다. 더 이상 세제 폐위를 논하지 말라. 경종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단호했습니다. 소론은 물러날 수밖에 없었죠. 연잉군은 간신히 목숨을 건졌습니다. 하지만 세제 자리는 유지했지만 그의 정치적 입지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노론은 몰락했고 소론이 조정을 장악했습니다. 연잉군은 언제든 제거될 수 있는 위태로운 존재가 되었죠. 경종은 동생을 살렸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옳은 선택이었는지 그는 알 수 없었습니다. 역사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경종이 왕세제를 보호함으로써 조선의 운명이 바뀌었다. 1722년 여름 임인옥사가 끝났습니다. 노론 사대신은 죽었고 60여 명의 노론 인사들이 처벌받았죠. 노론 세력은 완전히 붕괴되었습니다. 조정은 소론으로 가득 찼습니다. 경종을 지지하는 신하들이 모든 요직을 차지했죠. 30년을 참았던 경종의 복수가 완성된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은 경종의 얼굴에는 기쁨이 없었습니다. 궁궐은 조용했습니다. 너무 조용했죠. 경종은 이 홀로 후원을 걸었습니다. 아무도 없는 길을 천천히 걸으며 그는 생각했습니다.
이것이 내가 원했던 것일까? 노론을 무너뜨렸습니다. 자신을 괴롭혔던 자들을 모두 제거했죠. 하지만 그 과정에서 수십 명이 죽었습니다. 명문가들이 무너졌습니다. 조정은 또다시 피로 얼룩졌죠. 경종은 중얼거렸습니다. 과인이 한 일이 옳은 일이었을까? 대비 인원 왕후가 경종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경종의 손을 잡으며 주상께서는 잘못하신 것이 없습니다. 주상께서는 살아남으신 것입니다. 너무 심려치 마시옵소서. 경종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은 무거웠죠. 그리고 그의 몸도 무거웠습니다. 임인옥사를 진행하는 동안 경종은 밤낮으로 국문장에 나가야 했습니다. 병약한 몸으로 긴 시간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고통이었죠. 식사도 제대로 하지 못했습니다. 잠도 제대로 자지 못했습니다. 승정원 일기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임금의 옥체가 몹시 좋지 않다. 기력이 쇠하고 식사를 거의 하지 못하신다. 경종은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몸이 한계에 다다랐다는 것을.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니었죠. 왕으로서 해야 할 일이 남아 있었습니다. 경종은 침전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홀로 누워 천장을 바라보았습니다. 얼마나 더 버틸 수 있을까? 1722년 여름이 지나고 1723년이 왔습니다. 경종은 국정을 이어갔죠. 소론 신하들과 함께 나라를 운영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건강은 계속 나빠졌고 침전에 누워있는 날이 더 많아졌습니다. 조정에 나오지 못하는 날도 있었죠. 신하들이 걱정했습니다. 전하, 옥체를 보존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경종의 몸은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30년을 버텨온 몸, 4년간의 왕위, 그 모든 것이 그를 지쳐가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던 1724년 여름 8월이 되었습니다. 유난히 무더운 여름이었죠. 경종의 상태가 급격히 악화되었습니다. 어의들이 급히 불려왔습니다. 신하들이 궁궐로 모여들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경종을 살릴 수 없었습니다. 1724년 8월 25일 경종은 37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재위 4년 만이었습니다. 궁궐이 조용해졌습니다. 너무나 조용했습니다. 30년을 세자로 4년을 왕으로 살았던 남자, 그가 눈을 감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죽음은 즉시 의혹에 휩싸였습니다. 왕이 독살당했다. 누가?
왕세제가 소문은 삽시간에 조선 전역으로 퍼졌습니다. 궁궐에서, 유배지에서, 시골 마을에서 사람들은 속삭였죠. 경종이 독살당했다. 경종은 정말 독살당했는가? 300년이 지난 지금도 이 질문은 풀리지 않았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그날의 기록을 하나하나 부검해 보겠습니다. 1724년 8월의 5일간 무슨 일이 있었는가? 누가 있었는가? 무엇이 경종을 죽음으로 내몰았는가? 진실은 무엇이었을까요? 그 전에 오늘의 이야기를 돌아봅시다. 여러분, 오늘은 경종의 복수와 임인옥사를 다뤘습니다. 30년을 참았던 왕이 드디어 칼을 뽑았죠. 노론을 무너뜨리고 권력을 되찾았습니다. 하지만 그 승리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복수는 완성되었습니다. 하지만 경종은 행복하지 못했습니다. 권력을 되찾았습니다. 하지만 평화는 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불과 2년 후 경종은 죽었습니다. 다음 편은 경종 시리즈의 마지막입니다. 경종의 마지막 5일, 그리고 300년간 풀리지 않는 의혹, 과연 경종은 독살당했는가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